다 주세요.
응?
모두 다 주세요.
응.
어느 옛날에 루피공주, 나나공주가 살고 있었어요. 얼굴에 화장을 잔뜩, 아니, 그 루피공주는 얼굴에 화장을 잔뜩 하고 눈이 조금 더 커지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했어요. 왕자님한테 초대를 받았어요. 이번에는 드레스를 사러 갔어요. 여기에는 이쁜 드레스가 아주 많았지만 핑크색 드레스잖아. 핑크색 드레스에는 리본이 잔뜩 달려 있었어요. 하지만 루피공주는 어쩔 수 없지. 너무 이뻐, 다 멋져가지고 어쩔 수 없, 루피공주는 어쩔 수 없지. 다 주세요. 모두 다 주세요. 라고 말해요. 두 번째 단추는 구두단식이었어요. 저건 장화 구두잖아. 어쩔 수 없지. 또 루피공주는 모두 다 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어요. 세 번째 단추는 반지 당류당이었어요. 어쩔 수 없지. 또 루피공주는 모두 다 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어요. 마지막 단유 단추는 화장품 단유 단서였어요. 또 어쩔 수 없지. 루피공주는 모두 다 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어요. 드디어 파티장에 가는 날이 되었어요. 루피공주는 새벽부터 옷을 입고 준비를 했어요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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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쩔 수 없지. 공주님은 하나만 입으려다 너무 이쁜 치마가 많아가지고 그냥 다 입고 왕관도 3개나 더 걸었어요. 그러다 파티장에 도착했어요. 털을 보여드려요. 자, 그 다음에 파티장에 온 사람들도 저게 뭐야. 예쁘지도 않고 저게 뭐야. 파티 안 못되겠네 라고 말해버렸어요. <laughs> 그 다음 양자님이 나오자 춤을 추다가 공주님은 돌다 빙그르르 돌다가 왕관도 벗겨지고 치마가 구두에 걸려서 넘어져 버렸어요. 공주님은 집에 오자 눈물이 훌쩍 흘러들었어요. 밖에 다 들었어요. 그러자 밖에 나왔더니 왕자님이 있었어요. 루피공주님 왜 울고 계세요?
왕자님이 루피공주한테 어떻게 이야기해줬어?
왜 울고 계시냐고 말.
그리고 또 예쁘다고 해줬어?
응. 화장 안 한 게 제일 이쁘다고 했어요. 저랑 춤을 함께 춰보세요.